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는 언약의 다윗의 후손의 자손으로 오신 사람 중에 대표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이단과 사이비가 갈리게 됩니다. 저는 유튜브 설교 채널을 하는 게 너무나 감사해요. 감격이에요. 제가 무엇이관데, 제까짓 게 뭐라고 이단 사이비들께서 많이 와서 질문해줘요. <laughs> 태클, 방해, 훼방, 비난 많이 해줘요. 그 하나님 앞에 저는 기도해요. 하나님, 제 채널이 좀 많이 뜨게 도와주세요. 많이 뜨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도 많은 이단들이 본다는 거예요. 다는 아닐지라도 그 영혼들에게 말씀이 들려지고 성경적인 복음이, 성경적인 설교가 들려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오신 아들의 역할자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진지하고 예의 있는 이단을 증인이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증인. 근데 여호와의 증인을 얘기할 때, 토론할 때요, 핵심 단어를 주고받는 중에 그들이 진지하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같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같습니까? 예, 중요한 질문입니다. 바울을 괴롭혔던 가장 큰 이단이 바로 이 이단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거룩하신 분이 어떻게 육신의 죄악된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실 수 있습니까? 여호와의 증인. 자, 이 해석은요, 여러 가지를 질문하게 하지만 이런 뉘앙스도 있어요. 세자라고 해서 다 왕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폐위도 되는 마당에. <laughs> 지금 여당에서 차기 젊은 대통령이 꿈을 꾸는 하버드 출신 전 대표 있잖아요. 폐위 된다고 해서 기자회견하고 가처분 신청한다 그러잖아요. 폐위도 되는 마당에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도 하나님입니다. 사람의 아들이 사람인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오셔야 그 아버지 하나님께 죄 지은 우리가 용서받는 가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기 사명 선언문을 이렇게 작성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공을 던져요. 자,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 복된 해방의 소식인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해를 위한 전달자로, 그리고 인간의 원형을 회복해서 하나님 품에 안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변하게 하기 위해서 택함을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풀어쓴 그의 사명선언문이에요. 그의 정체성이에요. 이제 바울은 믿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에 골몰해서 이 로마서를 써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그들에게 강권하여 기도로 일원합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는 관계를 희망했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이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예요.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